쿠팡랭킹 탑쓰리 스마트워치 추천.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스마트워치를 사용한 후 긍정적인 경험을 공유하고 있는데요. 그중 몇 가지를 정리해볼게요. 우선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크림색과 실버 색상 모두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린다는 점에서 사용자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착용감도 뛰어나고 가벼워서 하루 종일 착용해도 부담이 없다는 리뷰가 많아요. 성능 면에서도 많은 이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터치 반응 속도가 빨라지고 배터리 수명이 늘어난 점이 인상적이라고 하네요. 다양한 헬스 기능, 특히 심박수 및 수면 모니터링 기능이 강화되어 일상적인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또한 삼성페이를 지원하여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는 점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화와 문자 확인, 음성 인식 기능까지 갖춘 이 스마트워치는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결론적으로 갤럭시워치 칠은 디자인, 성능, 편의성 모두에서 기대 이상의 만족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스마트워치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천이십사 애플워치 에스이 이 세대 알루미늄 케이스는 정말로 가성비 좋은 스마트워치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운동할 때의 편리함과 다양한 기능 덕분인데요. 심박수, 거리, 속도 등 운동 기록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동기부여가 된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스타라이트 컬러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가벼운 착용감 덕분에 하루 종일 착용해도 부담이 없다는 점에서 일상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워키토키 기능으로 친구나 가족과의 소통이 원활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애플 특유의 디자인과 안정성 덕분에 아이폰 사용자에게는 최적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만큼 이 제품은 운동과 일상을 함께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합니다. 애플의 최신 스마트워치인 애플워치 십 지피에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여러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후기를 종합해보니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디자인과 디스플레이에 대한 호평이 많았습니다. 제트 블랙 색상이 고급스럽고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린다는 점이 특히 눈에 띄었어요. 베젤이 거의 사라져서 화면이 시원하게 보여서 사용하기 매우 편리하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또한 터치 반응 속도가 매우 빠르고 유아이가 부드럽게 작동한다는 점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운동 기록이나 알림 확인 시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덕분에 일상에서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헬스케어 기능도 강력합니다. 심박수 측정이나 수면 기록 등 다양한 건강 관련 기능들이 있어 건강관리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사용자들은 이 덕분에 운동 루틴을 더욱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었다고 언급했습니다.
배터리 성능 또한 개선되어 하루 종일 사용해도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후기가 많았고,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짧은 시간 안에도 충분히 충전할 수 있다는 점은 특히 매력적입니다. 가격대는 있지만 애플의 감성과 성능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애플워치를 고민 중이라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